프랑스 파리에서 한국인 관광객 4명이 강도에게 가방을 뺏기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프랑스 시위를 주시하고 있는 상황에 벌어진 일이라 놀란 한국인들은 이 사건에 더욱 관심을 보였는데요. 외교부 대변인은 이번 강도 사건은 프랑스의 폭력 시위와는 크게 관련이 없다고 발표했으며 그렇게 이번 사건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이처럼 지금 프랑스에 가족이나 친구가 있는 사람들은 걱정이 많을 텐데요. 현재 프랑스 시위 상황이 점점 더 폭력적으로 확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 프랑스 대사관은 프랑스를 여행하는 외국인의 신변을 위협하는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으니 파리 외곽 지역 방문 및 해당 지역 일대 숙소 선정을 가급적 자제해달라고 홈페이지를 통해 주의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의 이 같은 폭력 시위가 시작된 것은 지난 6월 27일 경찰이 쏜 총에 알제리계 소년 나엘 메르주크가 목숨을 잃은 사건 때문입니다. 사실 그 소식이 처음 전해졌을 때만 해도 경찰이 그에게 총을 쏜 건 정당방위로 알려졌었는데요. 그러나 몇 시간 뒤에 목격자가 촬영한 동영상이 공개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게 된 것입니다. 동영상에서는 운전석에 앉아있는 나엘이 있었고 차량 앞에 두 명의 경찰관이 서 있었는데요. 그중 한 명이 운전석 쪽 창문에 권총을 겨누고 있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이어 네 머리에 총알이 박힐 거야 라는 음성이 들리고 곧이어 나엘이 차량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그 즉시 나엘에게 총을 발사했고 나엘은 수십 미터를 이동해 어딘가에 부딪히며 그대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경찰이 나엘에게 총을 쏜 건 인종차별적인 행태라며 흥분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들은 파리 외곽의 가난한 동네에 사는 알제리, 모로코계의 나엘이 아니라 파리의 부유한 지역에 사는 젊은 백인 남성이 나엘처럼 가벼운 교통법규를 위반했다면 경찰이 총을 쐈을 리 없다라며 분노했습니다. 이처럼 소수의 이민자가 프랑스 경찰에게 인종차별을 당하는 건 비일비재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인권시민단체 권리의 수호자가 2016년 조사한 결과를 보면 흑인 또는 아랍계 남성 청년은 다른 인구 집단보다 경찰에 검문을 당할 확률이 최소 20배 높다. 2020년 이후 교통검문 중 사망한 21명 중 대부분이 이민자 출신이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결과에 북아프리카 출신의 카더르 마조비는 프랑스 시민권이 있어도 우리는 항상 스스로를 정당화해야 한다 라고 미국 뉴욕타임스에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번 나엘의 사망 소식은 소외 계층의 트라우마를 자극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위는 그동안 억울하게 살아왔던 이민자들이 참아왔던 분노를 터뜨린 사건인데요. 실제로 나엘의 어머니는 정의의 심판을 내려야 한다 라며 나엘을 위한 정의라고 적힌 흰 티셔츠를 입고 추모 행진을 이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프랑스의 시위는 더 이상 억울한 이들의 정의를 위한 싸움이 아닌 약탈과 폭동으로 변해가며 일반 시민들을 불안에 떨게 만들고 있는 것인데요. 처음에는 경찰에 대한 분노로 시작해 시위대는 경찰서를 향해 화염병과 폭죽을 던졌지만 이내 구청과 도서관, 초등학교에까지 불을 질렀습니다. 또 길거리에 세워놓은 자동차 등에 방화를 저질렀고 총기 매장에 들어가 소총을 훔치고 파리의 나이키 매장, 애플 스토어 매장 등을 약탈했습니다. 또한 대형 식료품 가게에도 들어가 물건을 훔치기도 했는데요. 그 피해를 보면 6월 30일 기준 건물 492채가 훼손되고 자동차 2천여 대가 불에 탔으며 화재는 총 3,880건이 발생했습니다. 54세 공무원이 발코니에서 총을 맞고 사망했으며 파리 남부의 시장집에 차로 돌진하면서 부인과 아이가 다치기도 했습니다. 또한 중국인 관광객 41명을 태운 버스가 시위 참가자로 보이는 이들의 공격을 받아 승객이 다치기도 했는데요. 이민자 차별에 대한 항의로 벌어진 시위라면 그동안 프랑스에서 수없이 인종차별을 겪고 있던 아시아인을 공격한 것은 시위가 점점 약탈과 폭동으로 변해가며 차별을 반대한다는 그들의 명분을 잃게 만들기도 합니다. 상황이 너무 커지자 시위에 나섰던 나엘의 엄마는 경찰 전체가 아닌 아들을 총살한 경찰관에게 화가 난다 라고 꼬집었으며 나엘의 할머니 역시 시위대가 나의 손자를 핑계삼아 가게 창문을 부수거나 학교를 불태우는 일은 멈춰야 한다 라고 시위대를 향해 진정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또 카메룬 출신 아버지와 알제리 출신 어머니를 둔 이민자 2세이자 프랑스 축구 국가대표팀의 주장 음바페 역시 나엘의 사망 소식에 분노한다. 하지만 폭력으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다 라며 대화를 위해 폭력은 사라져야 한다 라고 의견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더 커져가는 프랑스의 시위는 벨기에와 스위스 등으로 점점 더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어 세계의 눈은 이번 사태를 주시하고 있는데요. 이런 시위를 보면서 수년 전 한국에서의 촛불 집회를 기억하는 네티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에 100만 명 이상이 참여한 대규모의 촛불 집회는 전 세계인들을 놀라게 했었습니다. 대규모 촛불 집회 전 유엔 집회 결사의 자유특별보고관이 한국을 방문해 기자회견 자리에서 한국의 집회와 시위의 자유가 지속적으로 후퇴하고 있다라고 우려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폭력적인 시위와 강압적인 진압을 걱정했던 것인데요. 하지만 대한민국 국민들의 평화에 대한 염원은 수준 높은 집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촛불 시위가 계속되면서 수십만 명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와 평화로운 집회는 계속되었는데요. 점점 더 평화적이고 아름다운 촛불의 파도를 만들어갔습니다. 결국 우리는 전 세계 민주주의 국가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또한 평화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도 보여주었는데요.
100만 명의 시민이 모인 집회에서 사망자는 둘째치고 부상자 역시 한 명도 없었고 경찰에 연행된 사람 역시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독일의 한 재단은 촛불 집회에 나선 대한민국 국민들을 2017년 인권상의 수상자로 선정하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대한민국의 촛불 시민은 세계가 인정한 민주주의의 표상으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당시 BBC는 100만 명이 거리로 나오면서 시위대 목소리가 더욱 커졌지만 여전히 평화로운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또 로이터 통신은 학생, 가족, 젊은 연인, 휠체어를 탄 장애인 등 평범한 사람들이 참가한 평화 시위였다 라고 말했으며 중국의 언론들 역시 시위 규모는 컸지만 다들 침착함을 유지하는 모습이 대단했다 라고 감탄하기도 했었습니다. 이처럼 한국에서 만들어낸 평화 시위를 기억하는 네티즌들은 프랑스의 폭력 집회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한국의 평화적 시위와 비교하는 댓글을 달기도 했습니다. 혹시 몇 년 전 한국에서 촛불 시위가 있었던 것 알아? 당시 한국의 서울을 꽉 채울 만큼 많은 사람이 모였지만 폭력 사태는 전혀 없었어. 나는 그게 더 충격적이라서 잊을 수 없었어. 차별을 반대한다고 모였는데 왜 상가를 부수고 들어가 물건을 훔치는 거야? 아무리 좋은 의견을 갖고 있어도 폭력을 행사하면 다 거짓말이 되는 거야. 진짜 평화 시위가 궁금하다면 한국의 평화 촛불 시위를 검색해봐. 프랑스 시위를 보고 자연히 한국이 생각났어. 나는 몇 년 전 한국에서 촛불 시위를 할 때 그 자리에 있었거든. 집회가 끝나고는 주변의 쓰레기를 줍고 질서 정연하게 지하철역으로 가서 지하철을 타고 집에 온 거 기억나. 프랑스는 절대로 한국을 따라갈 수 없을 듯. 아들을 잃고 거리로 나서야 했던 나엘의 어머니가 나엘을 위한 정의를 외친 건 역시 결코 또 다른 폭력을 바란 것은 아니었을 텐데요. 폭력적인 집회가 결국에는 폭도가 되어 그들이 말하던 정의를 훼손시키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더 이상은 인종차별로 인한 희생자 역시 더 나오지 않기를 바라며 아들의 희생으로 프랑스 사회가 차별 없이 평화로운 사회가 되기를 바랬을 어머니의 절실함이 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